건강의 유무를 떠나 참외와 이것을 같이 섭취하게 되면 건강이 치명적으로 악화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앞으로 여러분이 참외를 먹게 된다면 오늘 알게 된 정보를 바탕으로 드시기 전 반드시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건강에 좋은 참외도 반드시 올바른 방법을 알고 먹어야 제대로 된 효능을 누릴 수 있는데요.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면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암 치매와 같이 건강에 치명적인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참외와 함께 먹으면 위험할 수 있는 음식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잠시 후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시원하고 달콤한 참외 좋아하시죠? 저도 정말 좋아하는 과일 중에 하나인데요. 참외는 갈증을 해소해주고 체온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 더운 여름철에 없어서는 안 될 과일입니다. 참외는 한국의 여름을 대표하는 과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참외를 즐기는 이유는 단순히 맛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 혜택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참외는 동의보감에서도 여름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자연 약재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참외는 갈증 해소와 체온 조절, 소화 촉진, 변비 해소 등 여러 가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과일로 다루어집니다. 참외에 포함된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항산화 성분은 혈관 건강을 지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고혈압과 동맥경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영양 닥터 허쌤입니다. 세계적 논문을 바탕으로 정말 유익한 건강 정보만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수 있는 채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유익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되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방금 전 언급한 치명적인 부작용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한국인의 대표적인 질병인 암, 당뇨, 치매 예방 측면에서 참외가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다룰 것입니다. 더불어 참외와 함께 먹으면 궁합이 좋은 최고의 음식 3가지와 건강에 더 좋지 않을 수 있는 상극 음식 3가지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참외에 대해 완벽히 이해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혹시 더 알고 싶은 궁금한 주제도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만드는데 참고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혹시 여러분 참외 드시면서 항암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드셨나요? 아마도 대부분은 그렇지 않으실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식품 참외에 대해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참외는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진 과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이를 통해 여름철 건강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갈증 해소와 체온 조절뿐만 아니라 참외는 혈관 건강, 항암 효과, 면역력 강화 등 여러 방면에서 우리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그럼 참외의 구체적인 효능과 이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참외는 혈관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참외에 포함된 플라보노이드는 항산화 성분으로 혈관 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고혈압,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플라보노이드는 혈관벽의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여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기여합니다. 참외를 정기적으로 섭취함으로써 심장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항암 효과도 참외의 중요한 효능 중 하나입니다. 참외에는 쿠쿠르비타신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암세포의 발생과 증식을 억제하는 강력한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유방암과 간암 등의 예방에 효과적이며 연구에 따르면 쿠쿠르비타신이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방해하여 암 발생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참외를 통해 자연스럽게 암 예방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는 참외가 제공하는 또 다른 큰 혜택입니다. 참외에는 비타민C, 베타카로틴, 엽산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활성화합니다. 엽산은 신체의 면역 반응을 지원하며 특히 백혈구의 생산을 촉진하여 면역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참외는 피부 미용에도 뛰어난 효과를 자랑합니다. 참외의 풍부한 비타민C는 피부를 보호하고 미백 효과를 제공하며 주름 개선과 피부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C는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줄이고 피부톤을 밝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참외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들은 피부 세포의 손상을 방지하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장 건강을 촉진하는 데에도 참외는 매우 유익합니다. 참외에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어 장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유익한 미생물의 성장을 도와 장내 환경을 개선합니다. 참외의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소화관을 깨끗하게 유지하여 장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이는 대장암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참외는 임산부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참외에는 엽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태아의 신경계 발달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뇌와 척수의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임산부가 엽산을 충분히 섭취하면 기형아 출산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엽산은 모체의 조혈작용을 도와 임신 중 필요한 혈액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렇듯 참외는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과일로 적절하게 섭취하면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참외의 효능을 최대한으로 누리기 위해 올바른 섭취 방법과 함께 건강한 식단을 구성해 보세요. 참외를 포함한 다양한 요리법과 조합을 통해 오늘의 식단을 더욱 풍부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그만큼 주의해야 할 점도 많아요. 자, 그럼 참외와 관련된 몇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제부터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 집중 또 집중해 주세요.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과연 참외를 과다 섭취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참외는 수분 함량이 매우 높아 과다 섭취 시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요. 이는 특히 소화력이 약한 분들에게서 소화불량이나 설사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참외는 당도가 높은 과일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많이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병 환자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참외의 높은 수분 함량은 체내 수분 균형에 영향을 줄 수 있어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에겐 부종이나 신장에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참외에는 비타민 C와 A가 다량 포함되어 있어 과도한 섭취는 비타민 과다증을 초래할 수 있는데요. 이는 특히 비타민 보충제를 동시에 섭취하는 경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인의 하루 참외 적정 섭취량은 어느 정도일까요? 일반적으로 건강한 성인의 경우 하루에 참외를 2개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물론 이는 개인의 체질 건강 상태 그리고 식습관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과일의 종류를 다양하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외의 경우 하루 권장 섭취량을 초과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만 모든 음식이 그렇듯 적당히 먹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참외와 그 궁합이 뛰어난 세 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참외만 먹어도 맛있지만 이 음식들과 함께하면 영양소도 더 풍부하고 맛도 훨씬 좋아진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식초입니다. 참외와 식초의 조합은 의외로 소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참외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 미용에 좋고 식초는 소화 기능을 촉진하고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식초의 강력한 항산화 작용이 참외의 비타민C 흡수를 높여줘 활성산소를 중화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참외와 식초를 함께 섭취하면 소화기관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피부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신선한 참외를 얇게 썰어 식초와 함께 샐러드로 즐겨보세요. 상큼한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된장입니다. 참외와 된장은 간 해독에 매우 효과적인 궁합입니다. 된장은 콩을 발효시켜 만든 식품으로 다양한 영양소와 생리활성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특히 된장에 포함된 사포닌은 간 기능을 향상시키고 해독 작용을 돕는 중요한 성분인데요. 참외의 높은 수분 함량이 된장의 사포닌과 만나 간에서 독소를 제거하고 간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참외의 풍부한 칼륨이 된장의 나트륨 배출을 도와 체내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데도 좋습니다. 참외를 얇게 썰어 된장에 버무려 참외 된장 무침이나 장아찌로 즐겨보세요. 된장의 유익한 미생물과 참외의 신선한 영양소가 만나 건강한 식단을 완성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참외를 껍질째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참외 껍질에는 과육보다 5배나 많은 면역 성분이 들어있어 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참외 껍질에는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노이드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여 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면역 기능을 강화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참외를 깨끗하게 세척한 후 껍질째 섭취하면 이러한 항산화 성분의 효능을 최대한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껍질째 먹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부드러운 껍질을 가진 품종을 선택하거나 얇게 썰어 샐러드로 활용해 보세요. 참외 껍질에는 식이섬유도 풍부해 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참외를 드실 때 껍질을 버리지 말고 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전혀 몰랐을 참외와 상극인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정보를 몰라서 실수하고 계신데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고 앞으로는 더욱 건강하게 음식을 즐기실 수 있도록 해볼까요? 앞으로 이것들은 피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참외씨입니다. 참외씨에는 엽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엽산은 세포 성장과 DNA 합성, 임산부의 태아 신경계 발달에 필수적인 영양소인데요. 하지만 엽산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엽산의 과잉 섭취로 인해 신장에 부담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 엽산은 수용성 비타민으로 과잉 섭취된 경우 신장이 정상이라면 배출되지만 신장 기능이 저하된 상태에서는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 신장에 추가적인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땅콩입니다. 참외는 차가운 성질을 가진 과일로 여름철에 시원하게 즐기기 좋습니다.
반면 땅콩은 따뜻하고 기름진 성질을 지니고 있어 참외와 성질이 상반됩니다. 이 두 음식을 함께 먹으면 소화 과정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땅콩의 고지방 성분, 특히 불포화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차가운 성질의 참외와 함께 섭취하면 위에서 잘 섞이지 않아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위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는 위경련을 유발할 수 있으며 특히 위장이 약한 사람들은 이러한 증상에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갑각류입니다. 갑각류는 킹크랩, 대게, 꽃게 등 고단백 식품으로 신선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참외와 함께 먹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참외는 수분이 많고 차가운 성질을 지닌 과일로 갑각류와 함께 먹으면 갑각류의 부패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참외에 포함된 탄닌 성분이 비브리오균 같은 식중독균의 활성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비브리오균은 신선하지 않은 갑각류에서 흔히 발견되는데 참외와 갑각류를 함께 섭취하면 식중독 위험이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참외를 섭취할 때는 함께 먹는 음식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참외씨, 땅콩, 갑각류 등과 함께 섭취하지 않도록 유의하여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참외와 상극인 음식 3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몰랐던 새로운 정보를 통해 앞으로 더욱 건강하게 음식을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앞으로 이러한 음식을 드실 때 주의해서 드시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꼭 도움이 되기를 바랄게요. 여러분, 참외를 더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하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참외의 효과적인 보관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간단한 방법으로 참외의 맛과 신선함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는 팁들입니다. 바로 알아볼까요? 먼저 참외를 보관하기 전에 깨끗하게 세척해야 합니다. 참외의 겉면에는 농약이나 먼지가 묻어 있을 수 있으니 세척은 필수입니다. 흐르는 물에 참외를 담그고 베이킹소다를 살짝 뿌려 부드럽게 문질러 씻어주세요. 베이킹소다는 농약과 불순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 다음 깨끗한 물로 여러 번 헹궈 참외 표면에 남아있는 세척제를 완전히 제거해주세요. 세척 후에는 물기를 잘 제거해야 합니다. 물기가 남아있으면 보관 중에 곰팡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키친타월을 사용해 참외의 표면을 부드럽게 닦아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주세요. 물기를 잘 닦아야 참외를 보관할 때 더 안전하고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참외를 보관할 차례입니다. 신선함을 유지하려면 참외의 수분 증발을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외를 하나씩 랩으로 싸서 보관하면 수분 증발을 막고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만약 랩이 없다면 밀폐 용기에 담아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참외는 냉장 보관이 가장 좋습니다. 보관 온도는 5도에서 10도 사이가 적당합니다. 냉장고의 신선실이나 야채칸에 넣어 보관하면 참외의 신선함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참외는 가능한 한 빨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 함량이 높아 쉽게 무를 수 있기 때문에 보관 후 최대 일주일 이내에 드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반으로 자른 참외는 더 신경 써서 보관해야 합니다. 자른 참외는 랩으로 단단히 싸서 밀폐 용기에 넣어 냉장 보관하세요. 자른 면이 공기와 접촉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보관한 참외는 1에서 2일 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참외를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을 알게 되셨으니 맛있고 건강하게 참외를 즐길 준비가 되셨을 겁니다. 간단한 세척과 물기 제거, 적절한 포장과 냉장 보관을 통해 참외의 신선함을 유지하면서 오래 즐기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참외에 대한 모든 것을 깊이 있게 다뤄보았습니다. 참외는 건강에 탁월한 식품으로 적절히 섭취하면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요리법과 조합을 통해 참외를 활용하여 식단을 더욱 풍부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라며 참외와 함께하는 즐거운 식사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귀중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